짜리밍 유하 우리 귀여운 짜리밍의 장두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짜리입니다 오늘 해볼 콘텐츠는 바로바로바로 바로 바로 개때리고 싶은 시청자 월드컵 물론, 물론. 우리 장조림 여러분들은 개뜨리고 싶은 그런 시청자가 아니지만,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 가다 보면은 개뜨리고 싶은 사람이 한두 명씩 있기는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뭐가 제일 개뜨리고 싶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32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사양 계속 물어보는, 물어보는 사양무새 vs. 게임 개못한다고 놀리는 시청자. 어, 근데 저는, 자님, 컴퓨터 사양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막 짜증나거나 한 적은 없어요. 내가 내 컴퓨터 사양을 모르니까 답변해줄 수 없다는 게좀 답답하긴 했는데. 근데 게임 못한다고 놀리는 시청자. 사실 이것도 별로 짜증났나요? 왜냐면, 나 진짜 게임 못하니까. 그래도 굳이 하나만 고른다면, 게임 못한다고 놀리는 시청자 하겠습니다. 결혼해달라는 외국인 시청자. <laughs> v s 노잼 갑분싸 시청자 <laughs> 근데 노잼 갑분싸 시청자가 더 짜증날 것 같은 게 사실 결혼해달라 하는 건 채팅으로 할거 아니야 그거는 좀 뇌절하면은 이렇게 딱벤 하면 되잖아 근데 노잼 갑분싸는. 가뿐싸는... 도네로 할거 아니야? 이렇게, 그 방송 자체를 갑분사를 만드는 거는 도네이션이야. 도네이션으로 노잼 영도를 보낸다. 이러면은 진짜 방송이 너무 싸해져가지고, 저는 싫어요. 아, 미친 거 아니야? 팬티색 물어보는 시청자? 영도로 흑역사 보내는, 아, 씨. 아, 잠깐만, 잠시만. 둘다 진짜 거의 결승급으로 싫은데? 아무리 갑분사 되는 말을 하더라도 채팅에서 혼자 놀면 상관없어. 근데 영도로 흑역사 보내는 거는 내 흑역사를 다 같이 보는 거잖아. 이미 방송은 큰일 났는데, 이걸 보낸 본인은 "아, 어, 자립님이 고통스러워하는 건 정말 재밌어." 이러는 게 너무 싫어 진짜. 나는 진짜 진심으로 싫어서 싫다고 하는 건데 싫은 척하면서 돈 버니까 좋겠지. 역시 흑역사는 돈이 돼요 자립님 이러면서 짜증나. 영도로 흑역사 보낸 사람이 더 싫습니다. 첫 남은 다음에 돈 주는 시청자 팩트로 후드려 패는 시청자 자립님 모남이랑 키가 똑같나요? 키가 153cm라면서요? 크크로빙뻥 이러면서 뭐 화는 나지만 뭐 아무튼 팩트잖아 뭐 어쩌겠어 뭐첫 번째 시짜 진짜, 진짜 개짜증 나. 진짜 방송에서 진짜 힘들게 다 해놓고서는 막 거액이나 이렇게 막 돈을 하면서 죄송합니다 이러는 거 좋지 않아요. 차라리 안 줬으면 좋겠어요. 막 이제 돈 주면서 내가 한 것들이 다 용서되겠지? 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에 의해서 너무 상처를 받으면 그 상처는 돈으로 치유될 수 없는 상처야. 뭐 싫어요. 첫 번째 하겠습니다 선은 안 넘지만 선에서 줄타게 하는 시청자 도네로 도배하는 시청자 아 도네로 왜왜왜왜왜왜고가고구가 구가 자림 구고가고구고구구구구구 이러는 거 맞지 맞지 도네로 도배하는 거는 내절 하는 거 같다 그러면은 이렇게 컷할수 있거든요 이제 첫 번째는 선을 애매하게 안 넘는 다 나쁘게 하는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상황이 진짜 싫어. 제가 벤을 진짜 잘하는데, 애매하게 선을 안 넘어서 벤이 안 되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 그 사람들 볼 때마다 대직건 그 마려웠습니다. 전 하겠습니다. 여고생이라고 주장하는 덜렁덜렁 시청자, 개노잼 아재개그치는 시청자. 아, 근데 우리 방에 첫 번째 애들 너무 많아. 언니, 언니 하는 애들 많다고. 니네 얘기야 니네 얘기마 그래도 뽑자면 전자 하겠습니다 여친 호는다 혹은 남친 있다고 기만하는 시청자 극혐 말투 쓰는 시청자 나는 근데 여친 남친 있다고 기만하는 시청자가 짜증난 적은 없어 저도 정말, 뭐, 제가 뭐, 못 소리고, 연애를 많이 못 해봤고, 뭐, 이러면은, 기만이라 느껴질 수 있겠는데, 전 이쁘잖아요? 전 이쁘기 때문에, 굉장히 연애도 많이 해봤고, 제가 님들보다는 연애를 많이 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님들이 그렇게 자랑을 해도, 아이고, 귀엽네. 이러고 넘어가지. 뭐, 그거 가지고, 쉿, 막, 이런, 이런 적은 없어요. 네, 극혐 말투 쓰는 시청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업계에서는 포상입니다. 싹 가능, 이지랄 하는 시청자. 아니 아니 얼른 가려줘요 저기 제 사진 악초상권 침해라고. 아니 진짜 괘내졸하지 마. 니가 현청자 임마 너라고 너. 투수평균은 맞는 말이잖아요. 아! <laughs> 근데 이투수 애들도 양심이 없진 않아. 왠지 알아? 방탄소년단 영상 도네이션 같은 거 오면은. 한 명쯤은, 어, 트수 평균이다. 이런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게 만약에 이제 도네이션을 온다? 그러면은, 그건 좀선 넘지 않았나. 애들이 이래. 우리 업계에선 포상입니다. 이게 조금 더 싫은 것 같아요. 어, 스트리머 바보라고 놀리는 시청자. VS 화장실만 갔다 오면 영차영차 영차 하는. 아우, 어, 어, 뒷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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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진짜, 진짜 뒷걸 개 땡김, 이거. 아우 어, 얘들아, 하지마. 영차, 영차, 하지마, 얘들아. 진짜 걔 뇌절이야. 진짜 너네 다 싫어. 진짜 다 싫어. 아, 이제 16강으로 되었는데요. 선은 안 넘지만 선에서 줄타게 하는 시청자. 파정실만 갔다면 영차영차 영차 시는 시청자. 근데 영차영차는, 메이저님, 이제부터 진짜 이제 영차영차 영차 하는 애들 벤좀 해주세요. 바로 없어집니다. <laughs> 저렇게 어그로를 끌어도 어느 정도 내가 스트리머가 어떻게 얘기하면은 그만 선을 그릴 수 있다 불타게 하는 시청자 이게 진짜 밴도 어렵고 정말 화납니다 선 남은 다음에 돈 주는 사람 우리 업계에서는 포상입니다 쌉가능 이지랄 하는 시청자 나 근데 두 번째는 별로 짜증 안나 이게 왜 짜증 나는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첫 번째 진짜 개 짜증 나요. 아뭐 같은 거 먹으라고 하는 시청자 영도로 흑역사 보내는 시청자 둘다 진짜 개싫은데? 뭐 먹으라고 하는 거는 사실 안 먹으면 되잖아 근데 영도로 흑역사 보내는 거는 어쨌든 봐야 되잖아 스킵을 하더라도 1초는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불가피한 이 영도로 흑역사 보내는 시청자를 할게요 자 다음 8강입니다 극한 말투 쓰는 시청자 실수하면 한숨 오지게 쉬는 시청자. 아, 어, 난 이게 더 싫을 것 같아. 나 나를 너무 무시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것 같아서. 다이아가 죽으면? 다이아몬드. 아이다이아. 크크로삥뽕빵스빵스몽구스맛버거어 엄마. 나 방송 접을까? 내절하지 마라. <laughs> 아오씨 일단 이거에 대한 답변은 어, 스트리머 도와주는 척하면서 골탕 먹이는 시청자가 더 싫을 것 같아요 왜냐? 눈치가 없잖아 애는 착한데 눈치가 없어서 진짜 애가 나쁘면 은 그냥 잘라버리고 이제 밴하면 되는데 애는 착하니까 또 그게 마음대로 안돼 이제 잘 해주시겠지 잘 하겠지 안 그러겠지 해도 또 그래 이거는 사람 자체를 자르기가 쉽지 않다 선은 안 넘지만 선에서 줄타게 하는 시청자 여고 고생이라고 주장하는 덜렁덜렁 시청자 이거 별로 짜증 안나요 그럴 수 있죠 정정당당하게 선동과 날조로 승부하는 그런 빌런 선나는 다음에 돈주는 시청자 선동과 날조가 얼마나 심하느냐에 따라서 이걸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결승 비슷하게 왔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걸로 하자 여러분 제가 오늘 밖에 나갔는데 와 자림님이 담배를 피우시고 계시더라고요 허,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와... 이렇게 치면은 저는 첫 번째가 더 짜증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진짜 100번 양보해서 돈 줘서 용서한다고 쳐. 근데 첫 번째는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아? 아님 말고? 이러고 말 거잖아 아 개빡쳐 와 씨, 1번 하겠습니다 음. 아사강사강 실수하면 한숨 오지게 쉬는 시청자 병정당당하게 선동과 날조로 승부하는 시청자 아 이거 그냥 이거 할게요 이게 진짜 너무 넘사다 음. 선은 안 넘지만 선에서 줄타게 하는 시청자 스트리머 도와주는 척하면서 골탕 먹이는 시청자 아무래도 두 번째가 더 짜증나지 않나 어, 너무 어렵다 이거 할게요 비슷하니까 아무튼 결승전 아 결승이야 이거? 담배 피는 거 맞다 하는 사람 vs 전자담배 추천해주는 <laughs> 사람. <laughs> 야 얘들아 진짜 림 담배핀데! 이렇게 카페에 글 올리면 두 번째가 헉, 뭐라고? 그러면 자림님에게 어, 정말 안성맞춤인 전자담배를 추천해줘야겠다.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진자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콘텐츠를 할 거예요. 자림 님 담배 피신다고 들었는데 전자 담배 이건 어떠신가요? 자림 님 담배 피신다면서요. 뭔 소리예요, 여러분? 저 담배 안피워요 <laughs> 일단 이런 모든 것은 아무래도 선동과 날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가능한 게 아닙니다. 아무래도 아무리 생각해 봐도 저는 정정당당하게 선동과 날조하는 사람한테 기다리고 싶네요 저의 답은 이 친구입니다 예. 랭킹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과한 간신질로 다른 시청자 불편하게 만드.. 아 진짜? 이게 제일 싫다고? 근데 진짜 되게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다 똑같나 보다 네 그래서 오늘 콘텐츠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